자, 요거는 그거예요. 무스코이데움이라는 다육입니다. 보세요. 무스코이데움인데 얘들이 이렇게 꽃이 폈어요. 꽃이 피었다가 졌거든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지금 꽃을 정리를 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세덤 종류 꽃이 핀 아이들은 꽃대를 잡아당기면 요거까지 다 끊어져 버리니까 여기 가위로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별꽃이 너무 예쁜데요. 한동안 또 이쁜 모습을 보이더니 꽃이 싹 졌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이제 꽃대를 잘라서 정리를 좀 해주려고 해요. 꽃대가 이렇게 머금고 있는 아이들은 필 수 있도록 그냥 놔두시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지금 꽃대가 있죠. 얘네들은 이미 꽃이 졌어요. 이런 아이들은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삐죽삐죽 지저분하더라고요. 이런 아이, 세덤 종류 빠글빠글한 아이들은 이렇게 데려다가 갖다 놓고 꽃대를 좀 정리를 해주세요. 그래야 깔끔하죠. 뭐든지 손길이 가야 예쁜 것 같아요. 그냥 놔두는 것보다. 물론 그냥 놔둬도 이거 바짝 말라서 떨어질 테지만 그래도 내 손길이 한 번 더 가서 이 아이들이 잠깐이나마 더 예쁘고 보기 좋으면 더 낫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무스코이데움 꽃 보여줘서 너무 예쁜데 이렇게 만약에 그냥 잡아당기면은 이렇게 보이세요. 그냥 잡아당기면 쑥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꽃대를 이렇게 잘라주시는 게 깔끔합니다. 무스코이데움 저는 지금 꽃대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얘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얘 말고 또 꽃 엄청 자잔하게 폈던 거 있죠. 걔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나네요. 걔도 데려다가 정리를 좀 해야 되겠어요. 걔도 모르고 멋모르고 쑥 잡아 뽑으면은 그거 홀랑 몸체에서 그냥 다 빠져버려요. 네, 자 어떤가요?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됐어요. 꽃대 이렇게 지금 피려고 하는 애들은 놔뒀고요. 자, 이런 아이들은 정리를 해줬습니다. 훨씬 낫죠. 자, 이런 아이를 이제 물뿜뿜이 한번 해볼까요? 물뿜뿜이 제가 할게요. 짠! 물뿜뿜이 해주면 이렇게 반짝반짝 물보석처럼 너무 예뻐요. 잔뜩 말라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물보석. 우리 제가 친한 친구, 뭐라 그러죠? 죽마고우처럼 친한 친구 어머니가 다육이를 이뻐하신대요. 그래서 보내드렸는데 다육이가 꽃이 피면 꽃이 핀다고 보여주시고 물 뿌려놓고, 얼마 전에는 물 뿌려놓고서 마치 보석 같다고 저한테 사진을 보내신 거예요. 어머니가. 예, 딸을 시켜서, 그러니까 제 친구를 시켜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랬어요. <laughs> 다육계에서 좀 놀아보셨군요. 물보석을 아시다니. 제가 <laughs> 그렇게 답변을 보냈어요. 어때요? 이렇게 반짝반짝 물보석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게 무스코이데움이에요. 무스코이데움. 무스코이데움을 이렇게 꽃이 진 자리, 얘도 오래되니까 꽃이 피네요. 제가 이거 받은 지는 꽤 2년 넘었죠. 2년 넘었는데 작년까지도 이렇게 꽃이 예쁘게 안 폈었는데 올해 이렇게 너무 예쁘게 꽃이 핀 거예요. 꽃을 잘 봤고요. 꽃 봤으니까 또 정리를 해줘서 내년에도 또 꽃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꽃을 잘라줬습니다. 잡아 뽑으면은요, 얘까지 쏙 드러나요. 얘가 세덤 종류가 그렇더라고요. 자, 이 아이 물보석 맞았고, 자, 이 말고요. 제가 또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잠시만요. 와, 라디칸스. 요거를요, 진짜 열심히 열심히 요거를 다 가위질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냈거든요. 이렇게. 근데 또 녹화가 안 됐네요. <laughs> 바보. 라디칸스. 아이고, 이게 번지네. 다시. 라디칸스. 라디칸스. 이렇게 꾹 눌러서 이름표를 꽂아줬어요. 자, 얘를요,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다 뽑아가지고 잘랐거든요. 자르면서 쫑알쫑알 또 얘기도 많이 했는데 세상에 또 녹화 버튼이 안 됐네. 아무튼 이렇게 두 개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얘를 잡고서 꽃대를 잘라줬는데요. 자, 라디칸스하고 무스코이데움 이 아이들을 지금 해줬어요. 이발을 해준 거예요. 이발을. 가위로 착착착 이발사처럼 이발을 해줬습니다. 라디칸스도, 라디칸스 빨갛게 물들어요. 엄청. 지금 또 점점 이제 초록색으로 바뀌고 있는데, 자, 물들면 엄청 빨간 아이입니다. 라디칸스. 라디칸스하고 오늘 무스코이데움 이렇게 제가 이발을 해줬어요. 녹화가 안 돼서 다시 얘기하는데, 가위 들고 이발하는 거 보다 보니까 제가 생각이 났어요. 우리 작은 애가 고3인데요. 앞머리를 자르고 싶은데 거울을 보고 자꾸 망설이길래 엄마가 해줄까? 그랬더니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아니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 이유가 있어요. 저는 딸만 둘이라서 어릴 때 앞머리 자르거나 이럴 때는 제가 해줬거든요. 근데 앞머리 처음에 자를 때 한쪽 균형이 안 맞으면, 한쪽 자르고 나서 균형이 안 맞으면 이쪽 잘라주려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러다 보면 아시죠? 처음에는 쭉 이렇게 됐다가 거기 맞추다가 하다 보면 또 이렇게 됐다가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마가 훤히 들여다 보일 정도로 그렇게 잘랐던 기억들이 있어요.
그런 건 좀 잊어버리면 좋은데 안 잊어버렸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제가 가위 들고 해준다 그러면 싫대요. <laughs> 자, 라디칸스랑 무스코이데움 그 꽃대가 다 피고 이렇게 자잘한 체주로 있을 때는 그냥 두어도 되지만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지금 얘네는 아직까지 이렇게 꽃대가 있어요. 이렇게 피는 아이들은 놔두고 꽃대 졌던 아이들은 그 자리에서 다시 안 피니까 올해는 다 봤다 생각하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쁘죠? 라디칸스와 그리고 무스코이데움. 무스코이데움은 이거 보세요. 화산석 화분이 확실히 예쁘지 않나요? 이 색색깔로 너무 예뻐요. 얘는 정말. 무스코이데움 그리고 라디칸스. 오늘 두 아이 꽃대 이발해주면서 또 책주다 주절주절 얘기해봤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육이와 함께 행복하십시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까이. 물보석 예쁜 이 아이가 무스코이데움입니다. 무스코이데움. 자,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네, 그리고 이 아이가 라디칸스. 너무 예쁘죠? 라디칸스. 자, 색깔은 점점 빠지고 있지만 그래도 너무 예뻐요. 자, 그럼 전 진짜 갈게요. 감사합니다.